안녕하세요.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이제 텍스트 마이닝 갖고서 주가 예측하는 거, 이제 투자자 심리 이런 거를 수치화하는 거, 그런 것들의 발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미디어 데이터를 갖고서 우리가 이런 분석을 하는데 그럼 미디어 데이터는 얼마나 믿을 만한가? 그걸 좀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같이 나눠 보겠습니다. NLP로 미디어 데이터 sentiment 정량화하는데 한계는 없나요? 미디어 일단 미디어라는 그 소스 자체를 우리가 이제 비판적으로 봐야 되겠죠? 미디어는 편향투성이다. 일단 광고비의 함수다. 그죠? 누가 쩐주인가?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다음 가짜뉴스, fake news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다음에는 소셜 미디어로 들어오면 에코체임버 효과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다음에는 정치적 편향성, 그죠? 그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된다 하는 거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리 이대호 기자님의 이 명저가 나와 있습니다. 모르면 당하고 알면 돈 되는 여의도 선수들의 비밀 그랬어요. 이 책 정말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 미디어 갖고 빅데이터 우리가 돌리기 때문에 거기에 미디어에 어떤 식의 bias가 들어와 가지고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그 신문 기사가 써지는지 그런 거를 한번 알게 돼요. 이걸 보면은 좀 더 적나라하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분석을 해야지 뭔가 되든가 말든가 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광고주 빨아주는 언론의 논조를 믿으라는 얘기냐 하는 겁니다. Media slant and advertisement. 네, 구룬 and 버틀러 그랬는데 우미트 구룬이라는 이 교수님 나왔고요. 버틀러 교수님 여기 있습니다. 알렉스 버틀러. 이분들의 논문은 논조는 광고비의 함수더라. 그러니까 be careful. 무작정 믿고서 그거 분석해서 그거 따라서 주가 예측하려고 들면은 좀 곤란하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경의 논조는 어떨까요? 보시면은 부정 단어 빼기 긍정 단어 나누기 총 단어 수 이렇게 퍼센티지 하잖아요. 그러면은 부정이면 플러스, 긍정이면 마이너스가 net로 나와요. 자, Y축을 보세요. 이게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음수죠. 그 얘기는 뭐예요? 긍정 단어가 부정 단어보다 어떻다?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왜? 삼성은 우리나라의 광고주세요. Lord of the Ring, 그죠? 그러니까 그분들한테는 좋게 얘기해야 돼, 일단. 그죠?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다 먹고 사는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재용 회장님. 저도 사랑합니다. 그죠? 그런 이제 자세. 그죠? 우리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이런 식의 이제 그게 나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오이! 부정적인 논조가 이렇게 딱 튄 적이 있어요. 이때가 언제겠어요? 2015년 여름쯤입니다.
네. 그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 이때 뿡 떴어요. 일단 다시 또 내려갑니다. 아, 홍보부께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신 게 <laughs> 느껴집니다. 아, 좌우지간에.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의 200만 건의 뉴스 기사, 경제신문별, 그리고 이제 논조를 이제 제가 한번 수치화해서 비교해 봤어요. 요일별로 쭉 보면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해보면은, 아, 평일날은 논조가 좀 평온하다. 그러다가 주말이 되면은 갑자기 비판적인 논조가 많아진다. 부정적인 단어 출현수가 훨씬 더 비율이 높아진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기업들이 홍보부에서 부정적인 뉴스는 장이 설 때는 내놓지 않다가 장이 끝나고 나서 주말 때 다들 골프 치러 갔을 때 부정적인 그거를 내놓을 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는 기자분들도 또 뭔가 부정적인 뉴스거리가 있으면 홍보부 팀께서 좀 관심을 덜 둘 때, 골프 치러 갔을 때 이런 걸 또 내놓은 걸 수 있을 거고, 그랬다가 일요일 되면 다시 부대 차려 정신 차리고 그다음부터 뭐 긍정적인 뉴스들을 쫙 채워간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뉴스 미디어도 어, 부정적인 비판적인 단어 비율이 높은 거는 어떤 미디어가 그러냐? 큰 미디어가 그렇다. 매일 경제 혹은 한국경제 이런 것들이 보면은 더 부정적인 논조를 많이 쓰긴 쓴다. 기업 비판을 좀 할 건 한다는 거예요. 무조건 기업 비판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저도 기업 사랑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 헤럴드 경제처럼 이제 소형 미디어로 갈수록 광고비 의존도가 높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느 기업이든지 광고비를 주시면 감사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기업들한테 보다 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 분들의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그런 패턴들 눈에 보인다. 이제 큰 회사들은 이 광고주들을 포트폴리오로 거느리고 있다라는 걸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회사에 뭐 너무 신경 써서 막 부정적인 뉴스를 뭐 차마 말을 못 하겠어요. 이러지 않고 할 거 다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런 점들이 재미있습니다. 좌우지간에 그래서 그 미디어 slant가 있는데 그 연구를 포기하라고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광고비 같은 걸 통제하고 연구의 한계점을 인정하면서 연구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주의할 점 또 하나는 가짜 뉴스에 대한 주가 반응도 조심해야 되겠죠. 가짜 뉴스는 그럼 어떻게 이제 파악이 되는가 보시면은 이게 뭡니까?
재밌는 패턴이 발견되더라. 가짜 뉴스는 어떻게 알아보느냐? 아, 이걸 연구하신 분들이 따로 있어요. 조지아텍의 클라크 교수팀이 이걸 했는데, 미국 주식 관련 소셜 미디어 사이트 Seeking Alpha에서 여기죠. 했는데, 비전문가들이 종목을 토론하는 코너도 있지만 뉴스를 여러 사람들이 올려놓는 사이트도 여기에 있거든요. 거기에 가가지고 여기에 쓰는 사람들은 무명 프리랜서 기자부터 유명한 기자들까지 쫙 있어요. 문제는 거기에 가짜 뉴스가 뜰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럼 가짜 뉴스인지 진짜 뉴스인지는 누가 가려주느냐? 아, 다행히도 2011년부터 13년까지 미국의 증감위 SEC에서 잡아낸 383개의 가짜 뉴스 기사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거와 대조되는 대조군을 뽑아서 15만 7천 개의 진짜 뉴스들을 가지고 비교 분석을 했다 하는 겁니다. 진짜 뉴스 대비 가짜 뉴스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는가 보면은 클릭수가 83.4% 정도 더 높더라. 왜? 관심을 많이 끌거든. 가짜 뉴스 관종성이 많아요. 뭐냐면은 싸이 숨쉰 채 발견 이러면은 어? 싸이 숨쉰 채 발견. 일단 클릭부터 하게 된다니까요, 사람이. 그래서 클릭수가 높고요. 반면에 주가반응은 상대적으로 적다. 투자자들은 상대적으로 스마트하다, 안 움직인다. 투자자들의 거래량도 적다. 그거에 놀아나는 사람들은 따로 있다. 누구겠어요? 개미들이다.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가짜뉴스의 패턴은 어떤 점이 있는가? 이건 또 RegTech 관점에서 의미 있는 발견이 있었습니다. 범죄 심리학적인 응용이 되는 건데, 거짓말을 그럴듯하게 둘러대려면은 횡설수설 말이 헷갈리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구체적인 거를 거론하지 않아요. 그 뻥을 치려 그러면은 두리뭉술하게 빠져나갈 구멍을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는 말이 정확하지가 않아. 명또렷하지가 않습니다. 금융 관련돼서 가짜 뉴스는 그럼 어떤 특징이 있을까? 가짜 뉴스는 단어 수가 많습니다. 횡설수설, 문장도 길고요. 구체적인 거에 대한 단어들이 적다. 우리 쪽은 cash, value, risk 이런 핵심 단어를 딱딱 때려 주셔야 돼요. 근데 그거에 대한 얘기가 적다 하는 겁니다. 이제 횡설수설하는 거 보면은 Usual Suspect라는 영화 보시면 이게 나오죠. wordy한 사람. 그렇죠. 그런 것들, 범죄 심리학적인 용어, 아, 그 방법들이 많이 동원된다. 이게 이제 융합이 되는 거예요. Finance와 범죄 심리, 이 accounting 이런 것들이 다 융합이 돼가지고 이런 연구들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미디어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할 때 또 주의해야 될 것도 어떤 뭐 또 특징적인 거 뭐가 있는가 보시면은 미디어별로 또 보면은 에코체임버 효과라는 게 있다. 개미들의 에코체임버 효과, 확증편향 이런 것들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뉴스 미디어 자체가 우리들 또 아시죠? 어떤 그 <laughs> 유튜브에서 무슨 채널 구독해요 그러면 어, 너 이쪽이니?
나 무슨 채널 구독해 그러면 저쪽이니? 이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모르겠어요. 뭐, 물론 다행스럽게도 Doctor Finance 채널을 구독하는 여러분들은 편향되지 않은, 공정하신, 분들이 다 들으시리라고 믿습니다. 많은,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 미디어, 그 좋아하는 사람끼리 거기 가서 궁시렁거리면서 모여서 그 채널만 구독하고 따봉 날리고 그런 편향을 가진 사람들끼리만 또, 채널을 구성해서 또 거기서 서로 간에 따봉을 주고받으면서 살아요. 그러는 덕분에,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 극단적인 쪽에 빠지신 분들은 누구든지 사실은 누구든지 자기랑 똑같은 의견만 있는 줄 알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조금만 다른 의견 가진 사람은 용납을 못 하게 돼요. 그 결과 지난 1년 동안 우리나라가 어떤 꼴을 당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이 정치적인 편향성도 문제지만은 이게 buy sell도 이런 편향성이 있다는 거예요. bull들은 bull들끼리, buy들은 buy들끼리, 뭐 테슬라를 좋아하는 테슬라끼리 서로 서로 따봉을 날리면서 그래 역시 우리는 화성을 갈 거야 막 이러면서 산다는 거고 그 에코체임버에서 벗어나 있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그분들의 의견은 또 딴 데에서만 메아리 치고 앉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이런 에코체임버 안에 갇혀 사는 분들은 더 갇혀 사는 분들이 있잖아요. 덜 갇혀 사는 분들이 있고. 그럼 더 갇혀 사는 분들은 trading 성적이 어떨까요? 더 나쁘더라. 스톡트윗이라는 이제 40만 사용자 활동을 분석해 보니까는 스스로 긍정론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부정론자의 글보다는 긍정론자의 글을 follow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더라. 아, 5배가 높더라. 60일 기간 동안에 긍정론자는 부정론자들에 비해서 다른 긍정론자들의 메시지를 62개 더 읽고 부정론자의 메시지를 24개 덜 읽더라. 이런 현상은 펀드 매니저 등 업계 전문가들도 마찬가지더라. 에코체임버 현상이 강할수록 거래량은 증가하고 주식의 수익률은 낮아지더라. 이런 데 빠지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 그래서 골고루 나와 다른 의견들을 좀 용기 내서 클릭을 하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거 참 힘듭니다, 사실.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 만나는 건 껄끄럽긴 한데, 클릭은 좀 쉬울 줄 알았거든요. 클릭이 더 어려운가 봐. 우리는 귀차니즘 속에 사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금융 감독자들의 정치적 편향성은 어떨까 하는 걸 또 분석하는 연구가 또 있습니다. 중앙은행장과 금융감독원장은 정치적으로 중립적이어야 되겠죠. 근데 그럴까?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죠. 금융감독원 장 분들은 정치 편향에 아주 극단으로 간다.
반면 중앙은행장들은 좀 그나마 편향성이 덜하다. 독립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게 있다. 근데 물론 이것도 또 이분, 그죠? 파월 의장님 쫓겨나시게 생겼죠? 이제 편향성을 어떻게 극복할 건가? 지금까지는 선방해 왔는데 앞으로도 그럴 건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편향적인지 아닌지를 수치화해서 보여달라는 게 우리 핀테크 쪽의 요구겠죠? 그거를 달성하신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보여드린 겁니다. 과연 중립을 지킬까? 네. 그 금융 감독자들, 금융감독자들, SEC 의장들, 금융감독원장, 편향성을 벗어나더라 하는 게 지금 밝혀진 바고요. 이렇게 벌어졌다는 게 어느 한쪽으로 벗어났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Fed chair, 중앙은행의 감독자는, 그 중앙은행장 분들은 그래도 최근 들어서 정치 편향성을 좀 많이 없애려고 애를 써왔다 하는 게 좀 보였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 그분들의 스피치, 이런 그 말씀하신 것들의 트랜스크립트가 다 있으니까 연준은 은행장들은 상대적으로 덜 편향적이더라 하는 거, 예, 텍스트 분석해가지고 나온 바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여기까지 이제 텍스트 마이닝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다음번에는 개미 투자자들이 걸리기 쉬운 트랩, 작전 조심하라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